오늘은 제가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바로 임신을 했을 때 우리가 전혀 빌리지 베이비에서 물건이 도착했거든요. 한번 볼게요.
베이비 사이트에 들어간 다음 저는 출산을 했기 때문에 나의 임신 단계에서 100일의 기적이라는 박스를 주문했습니다. 클릭하면 구성품을 자세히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구성품이 잘 왔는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와, 이렇게 안에 되게 뭐가 많이 들어있어요. 일단 이런 월간임신 서비스 소개 같은 카탈로그랑 스티커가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애기 목받침 들어있고, 컵받침. 오, 예쁘다. 컵받침 들어있고, 이거 폰거치대. 이거 사려고 했는데 폰거치대가 왔어요. 이거 써야겠다. 제로솝이라고 하는 베이비 로션이 왔거든요. 안 그래도 로션 지금 애들 거 계속 좋은 거 알아보고 있는데 이거 쓰면 될 것 같아요. 파라벤이 안 들어있고 알코올도 없고 클로페네신도 없고 굉장히 저자극 성분의 로션이 왔습니다. 귀여워. 애착 인형. 애착 인형 왔어요. 니키 동키동키 애착 인형이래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. 빨 나기 전에 이렇게 무는 거 있잖아요. 네. 치발기죠? 네, 치발기까지 이렇게 왔어요. 근데 물도 들어있네요. 신기하다. 100일 때 쓸 수 있는 이런 키트 감사히 쓰겠습니다. 선물을 잘 받았어요. 저는 산후기 때문에 이런 선물을 받은 거고요. 이제 빌리지베이비 사이트 들어가면 그 기간에 맞게 선물 상자를 고를 수가 있어요. 구성품도 다 확인이 가능해서 딱 선택을 해서 한 달 단위로 매달 매달 제품을 주문하면 할인이 더 적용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임신과 출산이 진짜 참 힘든 시기예요. 근데 여자의 인생에서 가장 많은 축하와 선물을 받는 시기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기간에 딱딱 맞게 산모분들한테 이런 선물 같은 거 줄 수 있는 게 실용성도 실용성이고 이렇게 예쁜 패키지에 담아서 가니까 받아서 쓰는 어떤 재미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